구매 관련 정보와 상담 문의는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후회 없는 PC 구매를 도와드릴 컴이쥬의 우주최강 깜찍발랄 겸둥이 뚜아입니다. 따뜻한 햇살과 함께 살랑살랑한 벚꽃이 우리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와 함께 아주 반가운 소식도 함께 돌아왔는데요. 바로 그래픽카드의 귀환입니다. 집 나갔던 그래픽카드의 가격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고 있다는 아주 반가운 소식인데요. 벌써부터 너무 신나서 어깨춤을 추게 하네요. 자, 그럼 우주최강 깜찍발랄 금둥이 뚜아와 함께 아주 많이 착해진 4월의 PC 견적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숭! 첫 번째 견적은 견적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사무용 가성비 PC입니다. 인텔 펜티엄 골드 G6405와 삼성 메모리 8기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무일을 보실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엑셀과 같은 다양한 문서 작업과 이제는 일상생활에서 빠질 수 없는 유튜브 시청 등을 충분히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가성비 짱짱컴 구성입니다. 포인트로 인테리어까지 가능한 이쁜 케이스로 구성된 넌 정말 짱인 듯! 정말 효도컴이라 부를 수 있는 구성과 가격이네요. 두 번째 견적은 가성비 사무용 PC의 업그레이드 버전 가성비 gaming PC입니다. 인텔 코어 i3 1100F와 삼성 메모리 16기가 그리고 지포스 1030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국민 게임이 된 리그 오브 레전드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메이플스토리, 피파, 서든어택 등 다양한 게임을 즐기실 수 있는 가성비 PC입니다. 동영상 시청, 가벼운 게임들을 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착한 구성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견적은 본격적으로 다양한 게임을 즐기실 수 있는 gaming PC입니다. 인텔 최신 12세대 CPU인 12100F와 삼성 메모리 16기가 그리고 요즘 핫한 gaming 그래픽카드인 3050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PC방과 개인 gaming PC의 기본 사양을 확 끌어올려주어 게임계의 한 획을 그은 배그와 다시 부활하여 우리 곁으로 돌아온 디아2 그리고 로스트아크 등 무거운 게임들도 원활한 환경으로 플레이 가능한 강력한 gaming PC입니다. 집에서 다양한 게임을 즐기시고 싶으시다면 선택할 수 있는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견적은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이 많으실 3060이 포함된 구성입니다. 인텔 12세대 12400F와 삼성 메모리 16기가로 구성된 믿음직한 gaming PC입니다. 전국의 웬만한 PC방 PC보다 좋은 성능을 보이며 현존하는 대부분의 게임을 원활히 이용하실 수 있는 사양입니다. 그동안은 그래픽카드가 너무 비싸서 접근성이 어려운 구성이었지만 이제는 충분히 구매를 염두에 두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다섯 번째 견적은 네 번째 PC에서 CPU와 그래픽카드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한 gaming PC입니다. 인텔 12세대 12600KF와 3060 Ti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배그 등 대부분의 스팀 게임을 full HD 환경에서 풀옵 및 상옵으로 플레이 가능한 사양입니다. 손가락 컨트롤 마스터이신 여러분, 장비까지 받쳐준다면 여러분은 이미 마스터! 여섯 번째 견적은 QHD 환경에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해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인텔 12세대 12700F와 삼성 메모리 32기가 그리고 3070 Ti로 구성된 gaming PC입니다. 요즘 출시되는 게임들은 재미도 재미지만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래픽으로 감동을 주곤 합니다. 그러한 다양한 게임들을 QHD 환경에서 풀옵 또는 상옵으로 즐기실 수 있다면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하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견적은 보기만 해도 눈시울이 붉어지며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울트라 슈퍼 캡숑 파워 gaming PC입니다. 인텔 12세대 12700KF와 삼성 메모리 32기가 그리고 3080 그래픽카드로 구성된 아주 아주 강력한 PC입니다. 가슴이 웅장해지는 PC, 이분과 함께한다면 하지 못할 게 무엇일까요? 응, 하고 싶은 거 다 해. 저도 기회가 된다면 꼭 가져보고 싶은 드림 PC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총 7가지의 추천 견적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정말 많은 가격 변화가 느껴지시나요? 이제는 그동안 미뤄두셨던 나만의 PC 구매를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실 때가 된 듯 합니다. 물론 추천 견적만으로 많이 부족하실 겁니다. 그럴 때는 아래 링크로 오셔서 카카오톡 채널 상담 또는 유선전화 상담 등 문의를 주시면 우주최강 친절 상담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이 느껴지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이상으로 우주최강 깜찍발랄 겸둥이 뚜아의 정성이 가득 담긴 4월의 추천 견적이었습니다. 바이!
뚜아가 추천하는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